할렐루야. 수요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찬송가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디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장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영향력이 있는 교회의 또 하나의 특징은 가르침과 순종이 살아있는 공동체입니다. 문제가 많았던 그레데 교회를 회생시키는 바울의 방안은 교회 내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로 진단하고 권면해서 구성원들의 말과 삶을 바로잡는 일이었습니다.
가르침을 위해서는 절대적인 기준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이라고 정의하고 있지요. 신앙 공동체를 움직이는 원리와 방법이 오직 진리의 말씀이 될 때 비로소 그 교회는 영향력 있는 공동체로 변화하고 성장하게 됩니다. 십 절에서 십육 절은 그레데 교회가 바로 잡아야 하는 문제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진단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거짓된 가르침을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바울의 시대에는 할례당이라는 사람들이 교회에 있었습니다. 이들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 몸에 할례를 해야 한다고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지요. 오직 은혜와 믿음과 그리스도의 신앙을 거부하는 이들의 가르침이 그레데 교회에도 만연해 있었습니다. 할례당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는 행위로 얻는 구원이라는 굴레를 지어놓고 자기들은 막상 그 말씀에 복종하지 않는 이들이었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성화의 길을 가는 귀한 교훈을 가르치지 않고 자신들의 더러운 이익을 위해서 정략적이고 거짓된 술수를 부립니다. 그들만의 생각과 자기 중심적인 욕심으로 그레데 교회 사람들을 현혹시켰던 것이지요. 그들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지키며 살아가는 신실한 지도자의 삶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거짓된 자들은 입술로는 율법과 순종을 주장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에는 복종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자기의 감정에 따라서 헛된 말을 하고 다른 이들을 속이는 사람들입니다. 머리와 몸이 함께 움직이는 것처럼 좋은 지도자와 좋은 성도가 함께 하나가 되어서 말씀에 순종하며 동행할 때 교회가 성장합니다. 지도자와 공동체 구성원을 하나로 묶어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라는 사실이지요. 자기중심적인 주장과 생각과 고집을 버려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 자신의 주장이 있습니다. 그 모든 주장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묶여질 때 비로소 그리스도의 공동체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철학이나 인간의 경험이나 인생의 업적을 통해서 사람들을 미혹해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교리와 교훈을 통해서 지도자와 구성원이 하나가 되어 헌신해야 하는 것이지요.
바울은 그런 공동체를 이루어가기 위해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벗어난 가르침을 경계하라고 권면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되는 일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도자와 구성원들의 깨끗한 마음입니다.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정결함과 성결함의 근원은 마음과 양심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지켜서 생명의 근원이 온전하게 역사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지요. 온 마음과 생각과 뜻이 정결하게 하나님께로 향해 있을 때 말씀의 바른 교리와 교훈이 마음과 양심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세상의 거짓된 가르침과 거짓된 마음들이 바로잡아지고 비로소 올바르게 공동체가 인도되어지는 것이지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라. 오직 그 마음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그레데 교회가 바로잡아야 하는 두 번째 문제는 경건치 못한 삶이었습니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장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그레데 사람들 자체에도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거짓말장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는 표현을 준용하고 있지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했어요. 여기서 말씀하는 타락하고 악한 세대의 모습이 그레데인들의 모습입니다. 거짓과 악함과 타락한 마음과 생각이 그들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었던 것이지요. 죄악된 삶에서 벗어나는 변화의 길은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본을 따르는 그레데인 같은 삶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하는 것이지요. 죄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것이고 허물은 하나님의 뜻을 배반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마음과 생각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에 순종하는 영적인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도에게 그레데 사람들을 엄히 꾸짖으라고 명령했어요. 꾸짖는다, 회개에 이르도록 책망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들이 진정 하나님 앞에서 회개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하고 가르치라고 명령했던 것입니다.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경건치 못한 삶의 시작은 더럽혀진 마음과 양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복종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려는 순전한 마음과 양심이 사라지면 인생은 언제나 예수 믿기 전에 옛사람의 모습, 교만하고 타락한 본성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과 불만과 불신이 쏟아져 나오면 관계의 파괴가 일어납니다. 바른 신앙에서 떠나서 자기 중심적인 삶을 추구하는 교만한 인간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지요. 더럽혀진 마음과 양심을 가진 사람은 율법과 순종에 대해서는 입으로는 시인하지만 마음과 삶으로는 부인하는 그레데 사람과 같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성경이 말씀하는 가증하고 패역한 마음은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하지 못한 자기중심적인 마음입니다. 자기중심적인 마음과 양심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은혜를 모르면 성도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의 삶에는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으려는 진실한 믿음의 실천이 나타나죠. 우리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부족해도 최선을 다하고 모자라도 진실하게 서로를 감싸주며 섬길 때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복된 교회로 더욱 아름답게 성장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